안녕하세요, 마켓비 에디터입니다. 오늘은 EZBO 플랩도어 3문 조립하는 방법을 정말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EZBO 플랩도어의 문에 공구 없이 구멍에 끼워주면 됩니다.
고정핀을 체결해주세요. 고정핀을
쉽죠? 이번 조립 영상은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EZBO 플랩도어 3문은 문이 3개니까 6개의 구멍에 모두 체결합니다.
고정핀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합시다. 상판에 구멍이 뽕뽕 뚫려 있고 4개의 선이 보이는 상판을 준비해주세요. 상판에 보이는 구멍에 나무를 껴주면 끝나는 아주 아주 쉬운 조립이에요. 제가 쉽다고 말하면 정말 쉬운 겁니다. 왜냐면 전 똥손이거든요. 전구 하나 제대로 못 끼워요. 네, 상판에 나무만 끼웠는데 벌써 조립이 완성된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하나 더 끼워야 할 게 있죠. 얇은 막대 나무를 껴주세요. 어디에다 꽂냐고요? 유난히 간격이 좁은 구멍 2개 꽂으면 됩니다. 자, 이제 반대편 상판을 체결해줍니다. 상판에 있는 구멍 6개에 알맞게 맞춰 끼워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톡톡 치면 쉽게 체결된답니다. 여태까지 공구 한 번도 안 쓰고 맨손으로 조립하는데 조립이 너무 편하고 재밌네요. 진짜 조립 별거 없네요. 여태까지 조립한 것 중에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재밌는 조립입니다. 자, 조립이 70%나 완성된 EZBO를 뒤집어주세요. 보이시죠? 아까 초반에 고정핀을 끼웠던 EZBO 도어입니다. 이제 도어를 껴줄 건데요. 도어의 손잡이가 정면을 향하게 해주고 그대로 껴줍니다. 정말 힘 하나 안 들이고 쉽게 낄 수 있었어요. 조립이 90%나 완성된 EZBO 뒷면 나무판을 넣을 차례예요. 자, 이제 조립이 99%나 완성된 EZBO 상단에 상판을 끼워주시면 정말 끝입니다. 다음 조립 영상에서 만나요.